오늘 한 달 조금 안 된 아들내미랑 같이 나가보려고 하는데 잘 갔다 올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잘해보자. 아이나. 귀여워.
아이 신나, 아이 신나, 아이 신나.
겁도 없어, 겁도 없어. 들어갑시다.
여기 이거 촛불 좀 빼주세요.
비주얼 대박인데?
야, 이거 소불고기 하려면 엄청 힘든데.
와, 여기 진짜 엄청 크네. 괜찮다. 그러니까.
이렇게 자기네가 크게 할 정도면은 뭔가 자신이 있는 거야.
세계형이나 여기나.
아니, 우선 먹어봐. 맛을 봐.
와.
이거 인정이야. 이거 먹어봐.
퍽퍽거리더니 어떻게 됐어?
맛있어. 안 버럭거려. 아, 대박.
맛있겠지. 이렇게 싱싱한데 안 맛있을 수가 있나? 아우, 좋아.
맛있지?
남양주로 같이 들어갔어. 이거 언제 다 먹냐?
와.
손잡이가 더 비싸.
그러니까. 우리 고생 중인 태인이. 아이고, 고생이 많네요. <laughs> 신났어, 신났어. 신났어, 신났어.
아이나! 아이나! 엄마 봐봐. 아, 할비, 할비.
엄마 어디 갔어?
엄마 저기. 듬뿍이랑.
어디?
저기, 나무 바로 앞에.
저기 없어.
뭐, 딸기라떼 있는, 어.
딸기라떼는 없어.
고르곤졸라인데 이렇게 다 태운 것 같아.
몰라, 이렇게 이런 종류의 고르곤졸라인가 봐.
나도 먹어볼까? 저거 먹고 있는 거야?
뭐가 너무 좋아.
첫 탄산 시음 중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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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먹고 있는 거야? 깨물고 있는 거야?
이거 한번 찍어봐요. 아, 여기 한번. 자, 이건 뭐.
되게, 으아! 흘리고 있었어.
맛있지? 아, 형님.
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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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안 흘렸어.
맛있어.
으아, 얘 뒤에부터 먹어야겠다.
안 물린다.
이제 탄산이 조금 있나요?
응.
물티슈 달라는데? 물 흘렀어. 야. 열심히 먹고 있고, 우리 듬뿍이도 열심히 먹고 있어요.
지금. 그만 먹어.
열심히 놀고 집에 가는 중입니다. 잘 들었네요. 여기까지.